어, 초밥집. 어, 이 집에서 문 열었다. 들어가 있어. 그래가지고 지금 내가 혼자 떠들.
밖에 이제 많이 없어서.
다 올려놨잖아. 내가 몇 개씩 올려놨는데 지금.
편집하는 과정?
편집하는 과정은 그거 이제 저기 앱에 들어가서 하는 거니까.
그래서 그걸 올려놨단 말이야, 편집하는 걸.
아니, 그거는 안 올리고.
안 들었는데. 일찍 보니까 저 합정역 오 번 출구하고 두 개 다가 전철이거든요.
어우, 이거 빼갈.
그렇죠, 맞아. 응. 그, 맞아, 맞아, 맞아. 왜, 왜, 음, 근데, 음, 그런데,
그거, 그거 소주하고는 전혀 아니야 이거. 무슨 소리야 지금. 오, 빼갈 맛이야.
중력적인.
음.
아리랑.
아버지가 되게 맛있어요.
이거는 완전히
비슷하잖아.
완전히 그 맛인데 소주하고는 아니야.
눈물 나, 눈물 나.
전혀.
눈물 나. 이 노래는 진짜 눈물 나요. 아, 시간이 이렇게 오전인데 똑같네요, 새벽하고. 아니 지금 진심, 지금 진심인데?
음,
아, 왜, 왜 여길 자꾸 물어요? 이거 주름 피려고 그러는 거죠? 아니, 이게 돈 찾아가지고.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아니, 강희 선배. 진짜. 예, 형 선배. 진짜 형님이 또 편곡도 너무 잘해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강희 선배 진짜 나가시죠. 아, 형 반바 가져가요. 반바를 가져가요. 그래, 형 가져가는 거지.
내가 지금 두 잔째, 다섯 잔 같은데 거의 이거까지.
뭐야. 이것도 뭐야?
근데 깨끗해. 그거보다는 약하고, 응, 양주보다는 약하고 괜찮네 이거.
깔끔하게
어우, 좀 세긴 했어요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이런 시간.
아니 콘서트 저 알죠? 네. 진짜 편곡을 아, 두 분이시구나.
테레비 볼 시간 있어요? <laughs> 나하고 똑같네. 나는 시간은 많아도 테레비 볼 시간이 없어.
이 친구가 그 노래 만든 친구예요.
테레비를 안 보니까.
얼굴도 샤방샤방 우리나라 최연소. 아주 그냥 몇 살에 그걸 처음 쓰는 거예요?
<laughs> 웃긴다. 시간 많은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.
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만들어서 발매는 스무 살 때. 그 노래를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만들었다고요? 네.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웃긴 게 그걸 만들고 군대를 제 롤모델이었거든요.
이거 진짜 텔레비 거의 안 보지.
김명선님이요? 네. 아, 또 왜 그래.